1번 fx 위에 한 점 A에서 접선이 gx니까 gx 방정식은 f prime a x 마이너스 a 한 점 플러스 fa가 되겠지. 그리고 그 접선의 x절편이 b니까 일단 한번 그래프 그려보면 fx는 0하고 k가 근이니까 이렇게 되고 대충 여기가 2분의 k라면 한 점 a는 대충 여기 잡아보자. 그래서 한번 그려보니까 이렇게 그럼 여기에 yx, gx의 x절편이 b라고 했으니까 여기 gx야. 자, 그런데 여기 삼각형 A하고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삼각형의 넓이가 S라는 거야. 그런데 가번에서 A에서 B, A에서 B까지의 이 넓이도 S래. 지금 넓이가 같아. 그럼 밑변이 삼각형의 넓이가 밑변의 길이가 같아. 즉 B는 2A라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럼 우리가 가번에서 F prime 기울기 A는 기울기를 구하는 공식 왼쪽으로 A만큼 마이너스 A지. 그것이 FA라고 놓으면 되겠지. F prime A는 마이너스 2x니까 A 플러스 K는 마이너스 A분의 FA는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KA. 여기 약분해 보니까 A 마이너스 K가 되고 요거 2K는 3A가 되겠네. 그래서 K는 2분의 3A라는 것을 알 수 있어. 그럼 나번을 또 보니까 fx 대입해 보니까 마이너스 x의 제곱, 그 다음에 2분의 3ax인데 마이너스 빼니까 플러스 ax가 되잖아. 그럼 이거를 한번 적분을 해보면 마이너스 3분의 x의 3승 플러스 2분의 ax의 제곱은 0에서 a까지 해보니까 마이너스 3분의 a의 3승 플러스 2분의 a의 3승이 되지. 그럼 요거 통분을 한번 해보니까 6분의 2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a의 3승. 요게 얼마야? 3분의 32. 그러면 6을 곱해주면 a의 3승은 64. 그럼 a는 4가 되지. 그럼 a가 4니까 k는 4를 대입하면 6이 되지. 그럼 f prime a는 아까 a 마이너스 k니까 마이너스 2가 되고 fa는 아까 요거였지. 그럼 마이너스 4, 4, 16 플러스 6, 4, 24니까 fa는 최종적으로 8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그러면 g 마이너스 k는 g 마이너스 6이 되고 prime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 플러스 8이 되겠지. 그럼 이거는 마이너스 10 플러스 20 플러스 8이니까 답은 28이 되겠습니다. 끝.